<laughs> 네, 좀만 더 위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됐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베스트 틴팅입니다. 여기 시흥시에 있는. 7월달 이벤트가 금액이 미친 금액이 하나 떴더라고요.
네. 네. 네네.
요거랑 블랙박스 두 개랑 해가지고 58만 원에 할 수 있다고.
네. 네, 뭐 58만 원에 지금 기본적인 틀은 잡혀 있고요.
58만 원에서 한 70만 원대, 그러니까 60에서 한 70만 원대인 거네요.
네, 기본적인 틀은 그렇습니다.
근데 돈이 이게 남아요? <laughs> 아마 이 구독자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텐데 한 대분을 하는데 거기다가 블랙박스까지 넣어서 58만 원이면은 남아요? 이게?
요 이벤트는 일반 고객분들한테는 그렇게 적용되진 않고요. 오로지 오빠차 회원 고객분들만.
전화로 해가지고 막 이거 58만 원이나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네네, 무조건 오빠차 어플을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냥
신청을 해주셔야만 상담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네.
거기에 이제 차량 상태에 따라서 추가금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추가금이라면 어떤 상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존 필름의 상태가 제거를 해야 되는데 뭐 뒷유리 열선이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왔다던가 뭐 아니면 뭐 제거를 했는데 본드가 너무 많이 남아서 시간이 오래 소요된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시흥시를 왔는데 시흥시에 지금 여기가 오빠차 어플 통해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지금 이벤트를 진행 중인 샵을 왔습니다. 이게 거의 뭐 이거 생태계 파괴 업체, 이러면 또 <laughs> 대표님이 싫어하려나? 장기 이벤트가 아니라 진짜 7월달 한 달 동안 이거 영상 올리는 날이 7월 5일 정도 되니까 거의 뭐 20일도 안 되는 한 18일 정도밖에 이 이벤트 진행을 안 할 것 같아요. 빨리 이걸 아마 보시고 신청을 하는 게 정말 득이 될 정도로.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되게 어색하시네요.
<laughs> 네, 저도 이런 거 처음이라서.
<laughs> 아, 네.
네, 베스트 틴팅이라고 하는 썬팅 전문점이고요.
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작업은 틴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일반적인 비반사 필름보다는 조금 이런 반사 느낌이 나는 그런 필름 전문 시공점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샵 내에 리프트가 또 구비가 돼 있어서,
진짜 틴팅집인데, 오.
네, 저희가 리프트가 구비가 돼 있어서 웬만한 뭐 요청하시는 작업은 정비가 아닌 다른 파츠 작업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시고요.
네. 아.
제가 또 정비사 출신이라서 네, 누구보다 꼼꼼하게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내 차 다루듯이 그렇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내 차 다루듯이.
네.
보니까 틴팅지가 되게 많네요, 메이커들이.
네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켈란도 있고 블락포디, 솔라가드. 저거는 뭐예요?
레인보우라 그래서 지금 신차급 도로에서 엄청 뭐 유명세를 타고 있는 그런 필름입니다.
네. 아, 이게요? 게르만 거네요?
이제 필름 자체는 국산이고요. 이제 독일 기술을 가져다가 네, 제작해낸 필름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독일 기술을 썼다. Made in 게르만이 아니라.
네, 그렇죠. 네네네네.
아, 이게 지금 옆에는 보니까 글래스 틴팅도 있네요.
네, 저희는 글라스 틴트도 있고요. 저희는 주로 시공하고 있는 게 반사 필름 위주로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반사 필름이요?
네.
제 차가 제가 오늘 타고 온 차가 C63을 타고 왔는데 샀을 때부터 중고차들 특징이 꼭 이렇게 블랙박스가 없더라고요.
네. 네네네.
아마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블랙박스가 없거나 아니면은 있으면 작동을 안 해요. 그냥 보니까 물어보니까 중고 딜러분들이 블랙박스를 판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띄어가지고 1, 2만 원씩에 팔아가지고 제 차도 보면 블랙박스가 없어서 오늘 온 김에 아예 블랙박스를 좀 시공을 할까 하는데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시공 가능하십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렇게 틴팅 패키지는 저는 괜찮고 블랙박스만 하고 싶거든요.
네. 네네네.
블랙박스만 하면은 혹시 금액이 어떻게 돼요?
이제 패키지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제 설치만 들어간다라 그러면 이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온라인에 보시면 최저가가 잡혀 있어요.
네, 그냥. 네. 아,
최저가가 잡혀 있고 설치비는 빠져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최저가에 맞춰서 설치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아니, 그러니까 인터넷 최저가에 거기서 플러스 인터넷 최저가 금액으로 설치까지 해주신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이 패키지가 아니라 그냥 와도요?
네네.
아니, 사장님 자선사업가네요.
네.
아니, 남아요? 이러면?
이제 요것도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존 블랙박스 제거를 진행을 해야 되면 기존 블랙박스 제거비도 발생이 되기는 하시죠.
네. 네.
근데 뭐 그거는 큰 비용이 아니니까 그렇게 부담되시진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제 차를 한번 입고를 한번 해보고 같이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중고차를 뭐 사보신 분들은 경험을 해보시겠지만 생각보다 중고차에 그 블랙박스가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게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자동차 정비랑 약간 튜닝 같은 거를 좋아하지 이렇게 뭐 틴팅, 블랙박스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제가 이 차를 사온 지 한 6개월이 넘었는데 아직도 블랙박스가 없는 채로 제가 다녔거든요. 그 이유가 인터넷 최저가를 보면은 분명히 블랙박스는 싼데 보통 이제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은 금액이 상당히 막 높은 샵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저도 그렇지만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자동차는 알아도 이런 거 막상 이런 거 액세서리 같은 거 달려고 하면 어디 가가지고 이제 막 눈탱이 맞을까봐 이게 참 쉽게 못 하는데, 오빠차 이벤트 때문에 영상 촬영도 왔지만 뭐 겸사겸사 제 차도 블랙박스를 달려고 했는데 금액을 인터넷 최저가랑 똑같이 한다고 하니까 괜찮았는데요. 그러니까 어디 가가지고 눈탱이 <laughs> 맞는 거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오셔가지고 예, 블랙박스만 이렇게 중고차를 사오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같이 세트로 이렇게 패키지로 묶어서 블랙박스랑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아니면 뭐 틴팅을 나는 뭐 이미 돼 있다, 틴팅을 난 굳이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오셔가지고 그냥 블랙박스만 따로 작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랙박스 선만 이렇게 달려있고 없더라고요.
네. 네. 네네.
요런 건 작업하기 좀 어렵나요?
일단은 기존 배선은 다 제거를 해야 되고요.
네.
새로 배선이 깔려서 작업이 진행돼요.
근데 좀 궁금한 게 블랙박스만 하면 시간이 한 얼마나 걸려요?
일반 그냥 국산차 기준으로는 제거하고 시공하는 데까지 30분에서 40분. 그렇게 안내.
제거하는데, 네.
네네. 아니요, 제거하고 시공하는데.
아, 제거하는 시간, 사장님 손 엄청 빠르시네요?
네. <laughs> 어,
제가 뭐 외모 비하는 절대 아니지만, 이게 신체에 비해서 되게 손은 빠르시네요.
제가 보기보다 날려.
틴팅하고 이제 저렇게 블랙박스 두 가지를 하면은 그거는 건 시공이 한 얼마나 걸릴까요?
이것도 그냥 기준을 잡게 되면 국산 승용차라고 그냥 일반적인 정상적인 차라고 했을 때 썬팅만 제거하고 시공하는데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네, 뭐, 네. 와, 그럼 거의 뭐 한 다 6시간, 그러니까 하루 반나절 여기다 차를 맡겨놓고 그냥 근처 어디 카페나 잠깐 볼일 보시고 오시면은 되겠네요.
거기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정말 빠르시군요. 아, 온 김에 제 것도 좀 블랙박스 시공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좀.
네, 알겠습니다.
네, 옆에서 저 촬영해도 되죠?
네네.
방해는 안 할게요.
네. 근데 블랙박스를 어떤 걸 아무거나 다.
아, 전 아무거나 다 좋은데?
그래도 이게 하나를 결정을 해주셔야.
뭐가, 아, 혹시, 네, 전 다 좋은데. 네.
차만 좋아하지 이런 걸 잘 몰라요.
네네네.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스펙이나 요런 AS 기간 요런 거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아, 성능은 그럼 거의 뭐 비슷비슷한 거네요.
많이 드리고 있어요. 네네네.
아, 그러면 사장님이 예, 좀 추천해서 그냥 아무거나 해주세요. 뭐 재고가 많이 있다 뭐 그런 거죠. <laughs> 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저는 요 제품을 이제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요게 그 재고가 많다는 소리군요.
아, 아닙니다.
아,
<laughs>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주차 녹화가 가능하게끔 블랙박스로만 설치를 진행을 해드리고요.
네네.
수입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기계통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차 녹화는 권해드리지 않고 있어요.
네네.
만약에 주차 녹화를 원하신다면 이제 보조 배터리를 추가적으로 시공을 하셔서 설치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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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조 배터리만 달면 되나요?
네, 보조 배터리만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시게 되면 주차 녹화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혹시 보조 배터리 걔는 얼마나 해요?
보조 배터리는 이제 용량에 따라서 금액은 차이가 좀 있고요.
어, 네네.
최소 20만 원에서 뭐 만 킬로는 금액은 계속 올라가니까 얼마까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네. 어, 그럼 보통 어쨌든 20만 원에서 시작이다.
네네네.
주차 녹화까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보조 배터리를 권장하는 거네요.
네네.
아,
Baby, I belong to you. If you ever love me, come and take my soul again. Don't you ever leave me, 'cause you're on my heart and all this love will never end.
선생님, 이게 지금 보니까 인터넷 최저가가 한 30만 원 한 중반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요거 저는 얼마 정도 나오나요?
어, 뭐 유튜버시니까 최저가보다 조금 더 주세요.
아,
원래는 일반적으로 블랙박스만 시공하면 최저가에 맞춰서 그냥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네. 아, 네네.
이제 요것도 아까 뭐 예를 들어 보조 배터리가 추가가 설치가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금액은 달라질 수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뭐 외제차라고 좀 더 뭐 비싸거나 그런 건 없나요?
네, 딱히 뭐 저희는 그거에 대해 차이는 두지 않고 있어요.
차액은요? 없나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 금방 하시네요.
아, 네네.
<laughs>
네, 다 됐습니다.
아, 다 됐나요?
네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화질. 오, 이거.
요거 뗄까요?
아, 네네네.
<laughs>
와, 이거 화질. 와, 이거 죽이는데요?
이게 전면 화면이고요.
네.
오른쪽 상단 한번 누르시면 뒤에 후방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호호호. 아, 요즘 블랙박스도 되게 좋구나.
네, 설치 깔끔하게 잘 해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드디어 차 산지 6개월 만에 블박을 달았네요. 아, 블랙박스까지 저렴한 금액에 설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laughs>
아유. 이벤트는 7월 31일까지 약간 한정이잖아요.
네네.
혹시 반응이 좀 괜찮으면은 혹시 좀 뭐 더 연장할 생각도 있으신가요?
이게 너무 몰리게 되면 7월 달까지 예약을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8월에 시공까지는 해드릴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8월까지는 늘릴 계획은 없습니다.
보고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SNS에도 올리기도 했는데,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네네.
50만 원, 60만 원대 이렇게 한다는 그 자체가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뭐 사장님은 예, 좀 곤란하시겠죠. <laughs> 제가 아는 지인 지금 또 하나 중고차를 샀대요.
네네.
그 친구한테 오빠차 예약을 하라고 할게요.
네네. 네.
예, 그럼
어플로 통하셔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모든 건 오빠차를 통해서 그렇게 진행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빨리 예약하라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한번 또 올게요.
네.
다음 주에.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조심히 가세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